우리 낭만가족 구독자 여러분들 만나서 반갑습니다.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과 함께 소액을 거액으로 만들어 나가는 과정 유튜브를 통해서 기록해 나가고 있는 낭만주식 인사드립니다. 현재 시간은 이십오 년도 시월 이십구일 수요일 오후 다섯 시 사십삼 분 지난 시점이고요. 삼성SDI 주가 분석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삼성SDI 동영상을 시청하시는 분들은 구독도 잘 안 눌러주시고 좋아요도 잘 안 눌러주시는데 조금 속상합니다. 뭐 그래서 더 편하게 그냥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자, 일단 사실 썸네일에서 이야기를 드렸던 것처럼 저는 오늘 매도를 좀 했습니다. 자, 지금 보시면은 이십만 원 조금 넘는 구간에서 매수를 했었고요. 그리고 보시면은 삼십삼만 원 요 자리에서 매도를 했습니다. 그래서 수익 자체는요 오십오 퍼센트가 나왔고요. 여러분들이 이제 그런 생각을 하실 수 있어요. 야, 너 삼성SDI 안 판다며 라고 얘기를 하실 수 있습니다. 왜냐면은 제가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께 삼성에스디아이에 대해서는 이 가격에 갈 때까지 매도를 안 할 거라고 이야기를 드렸으니까요. 그리고 이 가격이 아직 안 왔으니까요. 그래서 사실 이 자료를 가져가신 분들은 매우 당황하실 수도 있습니다. 아이, 낭만주식 이거 뻥쟁이네. 그래서 여러분들 이렇게 자료 쭉 보시면은 제가 이 삼성에스디아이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을 하고 있는지를 여러분들이 쉽게 아실 수가 있는데, 이 적정 가격에서 왜 안 팔고 지금 팔았느냐 라는 것에 대한 이야기를 지금부터 한 개, 두 개 차근차근 말씀드릴 거예요. 그리고 여러분들 레포트에 써있는 가격 있죠? 거기까지 갈 겁니다. 그러니까 시간이 지나면 거기까지 갈 거예요. 결론적으로 저는 지금 너무 단기간에 주가가 급등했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현 시점에서 우리가 목표로 하고 있는 가격, 그러니까 요 가격까지 가는 거는 어렵다고 보고 있습니다. 이유가 있을 거 아닙니까? 그죠? 왜냐하면은 제가 여기에서 여러분들께 십수 페이지에 걸쳐서 이 삼성에스디아이에 대해서 상세하고 자세하게 적어두었던 이 내용들을 바탕으로 오른 게 아니라는 겁니다. 즉, 삼성에스디아이가 이 가격에 가기 위한 시나리오대로 올라가고 있는 게 아니라 뭔가 이상하게 올라가고 있다라고 저는 판단을 하는 겁니다. 자, 그 이유들을 차근차근 말씀드릴 테니까요. 구독, 좋아요 버튼 눌러주시고요. 시간 지나면은 결국에는 우리가 목표로 하는 레포트에 적힌 가격까지 올라갈 겁니다. 자, 일단 첫 번째 이유, 일단은 우리나라 코스피 지수, 그 시장 지수 자체가 너무 과열이 돼 있어요. 저는 이 시장 지수 자체가요, 조정을 받을 거라고 봅니다. 조만간. 조만간 조정을 받을 거라고 보기 때문에 아무래도 덩치 있는 종목들이 같이 떨어질 수밖에 없어요. 지수가 떨어지는데 음, 이기는 장사가 없죠. 물론 이차전지들만 살아남아서 상승할 수도 있다라고 생각은 해요. 근데 그렇게 되면은 제 실력 부족이고 제 운이 안 좋은 거고, 요렇게 결국 결론 내리기로 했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 이유는 시장지수 과열이고요. 그리고 두 번째 이유, 우리가 삼성 에스디아이가 본격적으로 올라가려면 세 가지 이슈를 충족을 해줘야 돼요. 일단 이차전지가 잘 돼야 됩니다. 일단 이쪽에서 매출이 가장 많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이차전지 쪽 매출이 올라야 되는 건 당연한 거예요. 그런데 이쪽에서 이제 리튬 가격이 오르면서 이차전지 한 개 팔면은 이제 받아먹을 수 있는 수익이 많이 늘어납니다. 그건 맞아요. 리튬 가격 계속 늘어나고 있고 중국 정부에서 공급량 억제하고 있기 때문에 가격이 오를 수밖에 없고요. 그리고 두 번째로 구월달 전기차 판매량이 역대 최고치를 찍어주면서 캐즘이 끝났는가 이런 이야기들이 좀 나오기 시작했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실 테슬라의 실적도 최근 좀 낮고요. 별로 안 좋고요. 이런 모습들을 봤을 때 저는 이 전기차 쪽의 어떤 분위기가 아직 완전히 개선됐다라고 보지 않아요. 그리고 요번에 에이펙에서 현대차가 전기차, 수소차 이런 거 이제 내세워서 좀 보여준다고 모터쇼 같은 느낌인데, 이렇게 하는 것 자체가 그 인식을 끌어올리기 위함인 거고, 이것 때문에 이제 급격하게 이제 드라마틱하게 어떤 수요가 확 늘어날 거라고 저는 보지 않거든요. 그러니까 점점 개선되어 가기 위한 준비 단계인 거죠. 그렇기 때문에 저는 아, 그 단계에 아직 못 올라왔다고 생각합니다. 이차전지가 잘 될 수 있는, 아직 이 돈으로 보여줄 수 있는 단계는 아직 아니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애초에 제가 삼성 에스디아이에서 여러분들께 이야기를 드렸었던 부분이 뭐냐면은 돈 있으면 사라라고 아마 이야기를 드렸어요. 맨 처음에 이 삼성 SDI 제 동영상을 보시면은 여기 있네요. 삼성 SDI 한 달 전에 제가 천구백 분이 동영상을 보셨으니까 거짓말을 못해요. 이때는 자료를 아직 안 만들어 놨었던 상태고 일단 돈 있으면 사두시라고 이야기를 했었죠. 천구백 분이 한 달 전에 보셨습니다. 그러니까 이거 보신 분들은 수익을 이미 다 내셨어야 되는데 한 달 전이면 이 자리예요. 이 자리에서부터 제가 동영상을 올려드렸고 여기서 매수 신호 뜨면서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께 저 샀습니다 하고 알려드리고 지금 오늘 또 매도했다고 다 알려드리는 거예요. 이렇게 투명하게 여러분들 제가 거래를 하고 있는 것까지 다 해서 보여드리면서 함께 수익을 내가고 있는 거란 말이에요. 그만큼 이 레포트에 제가 올려드리고 하는 내용들이 제가 실제 매매하는 내용들 다 그냥 참고해서 쓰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요거 다 읽어보셔야 돼요. 자, 어쨌든 삼성 SDI, 그래서 중장기로 원래 길게 모아나가려고 했었던 종목이었는데 이렇게 단기간에 급등이 왔다라는 거는 뭔가 이슈가 있어야 되죠. 이슈가 뭔가 하고 봤더니 첫 번째가 아까 그 구월 전기차 판매량이고요. 두 번째가 이제 이 요겁니다. 이에스에스. 그러니까 이번에 에코프로 얘네들도 실적 잘 나온 게 다 이에스에스 때문이라고 이야기를 드렸잖아요. 이에스에스 요거 관련해서도 사실 우리가 방향성을 보고 있긴 했어요. 자료 볼까요? 저희 위쪽으로 좀 올라와서 보시면은 여기 있네요. 그죠? 기대감은 커질 수밖에 없다. 어, 미래지향적 산업인 전고체 배터리와 이에스에스 해가지고 제가 요 이에스에스에 대한 부분을 아주 상세하고 자세하게 이야기 드렸어요. 뭐 블랙록이 한국에 이제 투자를 해서 이 데이터 센터를 강하게 만들어 나가기로 했고, 그렇기 때문에 아시아 태평양 에이아이 허브를 만들기 위해서 이 에이아이 데이터 센터에서는 이에스에스가 필요할 수밖에 없다라고 제가 이야기를 드렸어요. 그리고 전고체 배터리도 어, 국내 배터리 삼 사 중에서 상용화가 양산이 가장 빠르게 들어갈 수 있는 기업이기 때문에 삼성 에스디아이가 되게 메리트가 있는 기업이다라고 이 레포트를 여러분들께 언제부터 만들어 드렸습니까? 이거 구월 이십팔일부터 여러분들께 나누어 드렸던 내용이에요. 최근 뭐 본격적인 상승이 나오기 전부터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렸던 거죠. 이때 구월 이십팔일이면 요때입니다. 요때. 요거조차 뜨기 전에. 음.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런 내용들을 미리 알고 있었는데 이게 벌써 이렇게 적용이 된다는 게 말이 안 된다라는 걸 저는 알고 있어요. 이 시간이 걸릴 수밖에 없는 내용들이거든요. 아무리 에이아이의 어떤 엔비디아의 어떤 입김이 불었다라고 하더라도 이에스에스 내용들이 벌써 이렇게 부각이 된다라는 건 전 사실 불가능에 가깝다라고 봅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당장 이렇게 너무나도 빠른 상승이 나온다라는 게 믿어지지가 않고, 이 부분부터는 사실 애초에 그냥 오십오 퍼센트 벌었잖아요. 많이 벌었잖아요. 그러니까 앞으로 더 많이 벌 거고 더 올라갈 건데 이게 우리가 바라는 시나리오대로 올라가지 않으니까 시장 조정도 걱정되고 매도를 하게 되는 겁니다. 이해되셨나요? 그러니까 저는 이런 식으로 주식 투자를 합니다. 근데 여러분들이 제가 지금까지 거의 한 팔 분가량에 걸쳐서 이야기 드렸던 내용들을 바탕으로 생각을 해보셨을 때 그래도 나는 가져갈 건데 하시면 <laughs> 상관없어요. 왜냐면은 저 눌리게 되면은 또 엄청 더 크게 비중을 들어갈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그냥 가져가셔도 상관없습니다. 음, 저도 애초에 이걸 팔까 말까 고민 진짜 많이 했어요. 왜냐면 안 팔아도 어차피 눌려도 이후에 크게 올라갈 거니까. 근데 저는 뭔가 아쉬울 것 같다는 생각이 많이 들었어요. 만약에 떨어지게 된다면. 그리고 얘가 더 올라도 아쉬울 것 같진 않았어요. 그래서 제가 매도를 한 겁니다. 이해되셨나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런 식으로 방향성을 좀 익혀가시기 바라고, 그 과정을 이 제가 레포트 적어서 전달드리는 거 있죠. 요걸 한번 쭉 보시면서 판단을 한 번씩 해보셔라 라는 거예요. 애초에 상승이 나오기 전부터 이렇게 이야기를 드렸었던 자료니까요. 요 가격까지 저는 갈 거라고 봅니다. 일단 적정 가격은 요 가격이 나오긴 했는데 요 가격은 너무 터무니없고 코리아 디스카운트가 무조건 적용이 돼야 된다라고 봐요. 음. 일단 여기까지는 갈 거라고 저는 보기 때문에 요 가격에 갈 때까지 중간에 눌리게 될 거라고 봅니다. 저는 궁극적으로 지금 내일 당장이 아니더라도 조만간 눌리게 될 거라고 봐요. 그냥 가면 뭐 어쩔 수 없지만요. 그래서 요 숫자가 적힌 요 레포트는 여러분들이 공일공 오칠사일 일칠사공 번호 여기다가 이제 삼성 SDI 자료, 삼성 SDI 자료 요렇게 문자 연락을 남기시면 한 분도 빠짐없이 백 퍼센트 무료로 여러분들께 자료를 전부 전달드리도록 할 겁니다. 실제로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이 제 채널에 이제 들어오셔서 요 게시물 탭을 클릭해 보시면은 저는 낭만주식에게 현대마린솔루션, 네이버, 에스케이바이오팜, 프로그램, 삼성SDI 자료 전부 받았어요 라고 일 년 전부터 사백구십오 분이 댓글을 통해서 낭만주식 채널 이렇게나 투명한 채널입니다. 묻지도 따지지도 않고 자료를 주셨습니다 라고 댓글로 이렇게 인증을 해주시고 계세요. 보시나요? 이렇게 댓글로 다 인증을 해주시고 계세요. 이거 이제 최신순으로 해서 한번 보시면은 자료를 여러분들 구월 이십팔일부터 전달드렸다 했죠. 그럼 거의 한 이, 삼 주가 지났습니다. 그죠? 볼까요? 삼 주 전. 삼 주 전 에스디아이 수신, 에스디아이 수신 이렇게 이제 댓글이 다 달립니다. 그죠? 다 드리고 있다라는 거예요. 공일공 오칠사일 일칠사공 번 여기다가 삼성SDI 수신, 아, 삼성SDI 자료 이렇게 문자 연락 남기시면은 여러분들도 삼 주 전에 에스디아이를 비중을 크게 투자하실 수 있었던 기회를 받으실 수 있었던 겁니다. 지금도 늦지 않았다라는 거죠. 왜냐하면 훨씬 더 올라갈 거니까. 그래서 공일공 오칠사일 일칠사공 번호로 삼성SDI 자료라고 문자 연락 남기시는 분들께는 한 분도 빠짐없이 뭐라고요? 얼마에? 백 퍼센트 무료로 여러분들께 전부 자료 드릴 겁니다. 대신에 구독 버튼만 좀 눌러주십시오. 만 명, 이만 명, 십만 명 빨리 달성해서 이 지긋지긋한 종목 리뷰 그만하고 싶어요. <laughs> 구독자 빨리 많아져서 여러분들, 예, 여러분들이 이렇게 스스로 종목을 발굴할 수 있고 스스로 대응해 나가면서 부자 될 수 있는 이런 원리들을 전부 다 가르쳐 드리고 싶습니다. 요렇게 좀 이야기 드리고요. 구독 부탁드리고 수급 흐름 한번 볼게요. 뭐 오늘도 역시나 외국인들도 기관들도 매수를 하긴 했습니다. 이 추세가 이어지는 게 정상적이라고 봐야겠죠. 근데 너는 미친놈이냐 왜 팔았냐 하시면은 그냥 쫄려서 <laughs> 팔았습니다. 그게 결론인 거죠. 더 올라갈 거라고 보면서도 음, 너무 과하다는 생각이 드니까 얘네들이 언제 뒤통수를 칠지 모르니까 그래서 매도를 한 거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왜 그러냐면은 이 차트 패턴적으로 봤을 때도 일목균형표를 잠깐 보시고 이게 너무 가파라요. 너무 가파르고, 그리고 여러분들께 보여드리려고 했었던 게 이제 프로그램, 프로그램 보시면은 스윙 관점에서 봤을 때 요때 이제 매도 신호가 나오고 언제죠? 이십삼 년도 여름쯤이네요. 이때 이제 나오고 쭉 떨어졌어요. 그죠? 그리고 이십사 년도 봄쯤에 또 나오고 엄청 떨어졌죠. 근데 여기가 이제 중요한 게 뭐냐면은 그 이후로 매수 신호가 안 들어왔어요. 그리고 보시면은 여기에 빨간 선이 바닥 구간이잖아요. 아직까지 막 강하게 치고 올라가는 모습이 없다고요. 그죠? 그렇기 때문에 제가 얘를 더 안 가져가는 것도 있는 겁니다. 일단 눌릴 때까지 좀 기다리고 매수 신호가 좀 나와야지 좀 다시 비중을 크게 들어가든지 말든지 하지. 뭐가 이제 기준이 아직 맞는 게 없는데 더 끌고 갈 수가 없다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이제 일단 일 차적으로 매도를 한 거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요 적정 주가 요거는 여러분들 통합 멀티플이기 때문에 아시겠죠? 통합 멀티플이기 때문에 걱정 안 하는 겁니다. 그리고 자, 지금 보시면은 외국인 투자자가 일 순위에 올라갔다가 다시 이 순위, 삼 순위 내려오게 되면은 이 종목은 끝난 겁니다. 아, 그리고 지금 내년 피이알을 예상으로 통합 멀티플을 바탕으로 계산을 해보면 이 종목이 지금 적자 상태이죠. 여러분들 요거 잠깐만 지수 재무 차트 잠깐 보여드릴게요. 지금 보시면은 이십오 년도를 기점으로 했을 때 영업이익이 적자 상태이고 이십육 년도가 되면 흑자 전환이 될 수, 될 것으로 이제 전망이 되고 있는 상황이잖아요. 요런 부분들을 바탕으로 봤을 때도, 어, 좀 아직까지 가시적인 상승이 나오기에는 애매하지 않나 라고 생각해서 일단 매도를 한 거고, 프로그램상에서 매수 신호가 뜰 때 저는 비중을 크게 들어갈 겁니다. 그래서 프로그램 여러분들 반드시 참고하시기 바랄게요. 특히 매집 주체 영향력 쪽 반드시 파악을 하셔야 됩니다. 자, 이 정도 이제 이야기 드리고 나서 여러분들이 이 프로그램을 쓰셔야 되니까 간단하게 좀 소개를 드리도록 할게요. 그리고 오늘의 키워드는 부자입니다. 우리 부자 됩시다. 홀딩을 하셔서 끝까지 끌고 가시든 팔았다가 밑에 눌릴 때 사시든 해서 같이 부자 됩시다. 좀 우리 같이 부자 됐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의 키워드 부자고, 이 프로그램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 간단하게 소개를 좀 드릴게요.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께 지금 보시면은 삼십만 원 상당의 프로그램을 무료로 제공해드리는 이벤트를 진행하고 있거든요. 재무 분석, 수급 분석, 타점 포착이 모두 동시에 가능한 프로그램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걸 제가 삼십만 원짜리를 무료로 드리는 이유는 제가 이제 최종본이 완성되면은 일반인들에게 한 개, 두 개 이제 판매를 할 건데 그때 이제 완벽하지 않은 걸 팔 수가 없습니다. 그죠? 그렇기 때문에 그 과정을 여러분들과 함께 하고자 이렇게 무료로 나누어 드리는 겁니다. 왜냐면은 그 과정에서 여러분들이 이런 버그 있고 저런 버그 있어요 라고 알려주셨으면 좋겠어서, 제가 혼자 다 수정하는 게 어려우니까. 그래서 일단은 이번 주면은 이 프로그램을 완성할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조금 더딥니다. 음, 여러분들 버그 잡는 게 쉽지가 않더라고요. 그래서 일, 이 주 정도 소요가 될 것 같아요. 마무리까지. 마무리가 되고 나면 최종본 완성 시엔 이벤트가 종료되기 때문에 여러분들께 요거 좀 서둘러서 가져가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공일공오칠사일칠사공 번으로 낭만주식이라고 문자 연락 남기시면 요거 다운로드가 가능한 저의 구글 드라이브 링크를 여러분들께 전달을 드릴 겁니다. 그럼 여러분들 그거 클릭하셔가지고 다운로드 받으시면 되고, 이건 피씨용입니다. 여러분들 아무나 보내는 링크 막 클릭하지 마시고 여러분들이 저에게 연락을 남기셨을 때 제가 답장으로 드리는 링크만 클릭을 하시기 바랍니다. 아시겠죠? 제가 저의 구글 드라이브 다운로드 링크를 여러분들께 전달 드릴 거예요. 아시겠죠? 자, 이 정도 이야기 드리고요. 아, 그러면은 요 프로그램을 썼을 때 좋은 게 있냐? 내일 당장부터라도 여러분들이 수익을 크게 낼 수 있는 초특급 필살기가 들어있죠. 자, 그거 여러분들께 좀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이전에 녹화해 두었었던 영상을 덧붙일 건데요. 여러분들 이해 부탁드리고요. 그렇다면 내일 당장부터 빠르고 쉽게 큰 수익을 낼 수 있는 비법 무엇일까요? 사실 우리는 이미 정답을 알고 있습니다. 이 정답이라고 하면 개인 투자자들과는 정반대의 길을 걷는 것, 그것만으로 수익이 난다라는 것을 카카오페이 증권에서 이천이십오 년도 칠월 이십일일자 칼럼을 바탕으로 연구 결과를 제공했는데요. 실제로 지금 보시면 이천이십오 년도 칠월 시점으로 외국인 투자자들이 순매수를 전환해주게 되면서 코스피가 삼천이백 포인트를 돌파해주는 모습입니다. 아주 가파르게 상승하죠. 이 연구 결과, 카카오페이 증권의 연구 결과를 따르면 결과적으로 외국인 투자자를 따라 사게 되면 수익률이 가장 좋다. 엄청난 overshooting의 수익률을 걷어내는 아웃퍼폼을 보여주고 있다라는 사실 우리는 두 눈으로 볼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그 방식은 어떻게 될까라고 했을 때 순매수 강도라는 지표를 카카오페이 증권에서 만들었다라고 하더라고요. 지금 보시면 이렇게 코스피, 코스닥 전 종목에 대해서 오 일 순매수합을 시가총액으로 나누고 순매수 강도 이십 퍼센트 이내 종목들을 선정해서 투자 방식은 매주 월요일 종목을 교체하는 방법, 일주일 보유 후에 매도하는 방법으로 종목별 동일 비중 방식을 통해 진행을 했더니 이렇게 overshooting, overperform을 만들어내더라 라는 결과입니다. 이런 걸 어떻게 여러분들이 종목을 전 종목에 대해서 매주 매주 교체를 하겠습니까? 이걸 매우 쉽게 여러분들께 프로그램에서 이렇게 외국인 따라사기라는 탭에 여러분들 제가 제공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이거는 여러분들이 당연하게도 프로그램이니까 매일매일 매일매일 여러분들이 종목 컨택이 가능한 거고요. 요 수치값이 높을수록 좋다라는 것도 제 개인적으로 조금 검증을 해봤습니다. 출력물은 이천이십오 년도 팔월 이십삼일 토요일 오후 다섯 시 요 시점을 기준으로 해서 출력된 종목들이라는 거 기억하시기 바라고요. 요런 식으로 해가지고 수치가 좋은 종목 골라서 이렇게 화살표 검증을 하시면 됩니다. 자, 만약에 에이치제이중공업이 나왔다라고 한다면 여러분들이 요런 식으로 빨간 화살표 요런 구간들에서 진입을 해서 이만큼의 수익을 내실 수가 있는 부분이에요. 어렵지 않죠? 자, 물론 지금 보시면 이 타점 예측 신호등 있죠? 타점 예측 신호등. 여기에서 보시면 빨간색이 쭉 줄어들고 있다가 빨간 선이 상승을 해주기 시작하고, 여기서 이제 자세히 보시면요, 여러분들 이 빨간색 신호등에서 주황 신호등으로 바뀌는 구간이 있었던 거 이십오 년도 팔월 이전에 있었다라는 거 알 수가 있고, 이 시점은 요때쯤이 되겠죠? 요때쯤. 그래서 우리는 이 매수 신호를 보고 수익을 낼 수가 있는 겁니다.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매주 매주 종목 교체를 하시면서 가져가시면 카카오페이 증권이 검증한 것처럼 시장 대비 큰 수익을 거둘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이 프로그램 여러분들이 활용하시면 매우 편하겠죠. 저의 진심이 전해지길 바라고요. 열심히 공부하셔서 성공 투자하시기 바랍니다. 이 프로그램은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이 공일공 오칠사일 일칠사공 번호 여기다가 낭만주식, 낭만주식이라고 문자 연락을 남기시면은 한 분도 빠짐없이 백 퍼센트 무료로 여러분들께 자료를 전부 전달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프로그램 여러분들 전부 전달 드릴 거고요. 여러분들께 백 퍼센트 무료로 전달을 드리는 것이니만큼 이렇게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댓글 폭격해 주시면 매우 감사드리겠습니다. 어, 간단한 사용법을 말씀드리기 위해서 이 한 종목 말고 다른 종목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국가스공사 이렇게 이제 검색을 해 보시고요. 검색을 하시면 이런 식으로 이제 적정 주가가 바뀌게 됩니다. 이 부분 방금 숫자 바뀌는 거 보셨죠? 자, 보시면은 피이알을 바탕으로 해서 기대값을 주고 적절한 가격을 여러분들이 예상해 보실 수 있게끔 짜놨어요. 자, 그리고 나서 여러분들이 현금 흐름을 바탕으로 한 에스림 절대평가, 적정가치 평가를 진행해 보게 되면은 십오만 원가량의 적정주가가 나온다라는 걸 알 수 있어요. 그러면 이것을 기반으로 차트 거래는 어떻게 하면 좋은지 한국가스공사의 분석을 진행해 보겠습니다. 분석 버튼을 누르시고요. 분석 요청 기간, 저는 십 년치를 권장드립니다. 요청 버튼 누르시면은 이렇게 데이터 수집되는 거 여러분들이 쭉 기다려 주시면 됩니다. 자, 분석 결과가 나왔네요. 오늘은 스윙 관점으로 매수 매도를 분석하지 않고 급등락 관점으로 매수 매도를 볼게요. 이렇게 클릭을 해주시니까 그래프가 바뀌고요. 지금 보시면 타점 예측 신호등이 빨간불에서 주황색불로 바뀌었고 빨간 선이 바닥을 찍었다가 상승해주는 모습을 보이죠. 이때 매수 신호가 들어와 주게 되니까 급등, 그리고 여러분들이 이렇게 수익을 크게 낼 수가 있다. 자, 이런 상태에서 지금 빨간색 선이 바닥으로 이때처럼 떨어지는 게 아니고 슬슬 올라가면서 추세를 유지해주고 있죠. 자, 따라서 우리는 이 에스림 절대평가를 바탕으로 절대가치 평가를 해봤더니 십오만 원이나 엄청난 현금 흐름의 우수성을 보여주고 있는 한국가스공사이기 때문에 어, 지금 현재가 대비해서 너무 메리트 있는 구간이라고 생각하는 적정주가 계산을 통해서 이 종목을 매집해볼까라는 공부를 어, 충분하게 시작해 볼 수 있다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이 아마 스스로 공부하시고 기준 세우시고 수익 내시고 하는 데 있어서 엄청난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저의 진심이 전해지길 바라고요. 이 프로그램 필요하신 분들은 공일공 오칠사일 일칠사공 번호 여기다가 낭만주식, 낭만주식이라고 네 글자만 문자 연락 남기시면은 한 분도 빠짐없이 백 퍼센트 무료로 요 자료는 여러분들께 전부 전달을 드리도록 할 겁니다.
실제로 이제 제 채널에 들어오셔서 이 게시물 탭을 클릭해 보시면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이 이렇게 이제 저는 낭만 주식에게 자료 여러 가지 받았습니다 라고 열한 달 전부터 삼백구십오 분이 댓글을 통해서 낭만 주식 정말 투명한 채널이에요 하고 댓글로 증명을 해주시고 계시죠. 이런 식으로 이제 자료 받았다라고 댓글 남겨주시는 분들이 산더미처럼 쌓여 계십니다. 제 채널 구독자분들이 이제 천삼백 분이 좀 안 되시는데 그런데도 불구하고 사백 분 가까이 이렇게 댓글을 남겨주고 계시는 게 현재 시점에서 엄청나게 제 채널이 정말 투명하다. 아, 채널의 구독자 삼분의 일이 이렇게 댓글을 남겨주신다라는 게 정말 투명하게 제가 운영하고 있다라는 걸 보여주는 거죠. 그래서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이 음, 공일공 오칠사일 일칠사공 번호로 낭만 주식이라고 문자 연락을 남기시면 백 퍼센트 무료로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께 이 프로그램은 전부 전달을 드리도록 할 겁니다. 자, 제가 무료로 드리는 이유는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열심히 공부하셔서 성공 투자 하시라고 이렇게 드리는 겁니다. 구독, 좋아요, 댓글, 폭격은 필수입니다. 자, 참고로 프로그램은 체험기간을 두고 제공을 하고 있어요. 제가 생각했을 때 찐 구독자, 이런 것들이 이제 또 찐 구독자의 일부 기준이 되겠죠. 구독, 좋아요, 댓글, 폭격이요. 자, 그래서 제가 찐 구독자라고 생각되는 분들께는 최대한, 최대한 체험기간에 의한 불편함이 최대한 없을 수 있게끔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 마치도록 하겠고요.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언제나 열심히 공부하셔서 성공 투자하시기 바랍니다. 저의 진심이 꼭 전해졌으면 좋겠네요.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